2020년 호텔 리조트 숙박산업 전시회가 열리고 있습니다. 여기 이제 코엑스에 제가 나와 있고요. 이 코로나 때문에 이제 자가진단 이런 거 다 체크하고 진행됩니다. 자, 여러분들에게 이 유식한 TV에서 호텔쇼 관련 비즈니스 모델들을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게 푸닥터 전염병 실내 공간에 최적화된 자율주행 로봇이네요. 이런 식으로. 이렇게 자율주행 로봇. 이제 굉장히 좀 다양한 회사들이 나오네요. 그래서 보니까 서빙 로봇도 있고 태식 로봇. 여기 이제 전문회사네요. 여기 전문회사. 지금 요게 이번 전시회 보니까 이게 굉장히 정교하게 나왔네요. 이게 자율주행 로봇이.
아, 네, 지금 저희가 상용화한 지는 지금 한 국내에서 한 10개월 정도 됐어요.
네. 10개월. 이게 많이 이제 앞으로 보급 되겠어요?
지금 이미 보급이 되어 있습니다. 한 150대 정도 이미 국내에 이미 깔려 있고요.
보급되고 있어요. 외식업 같은 데서도 이렇게 좀 이걸 활용하나요?
그럼요. 네, 지금 외식업 쪽에서도 많이 하고 있죠.
하고 있고.
네네, 맞습니다.
그렇구나. 제가 이거 좀 소개를 좀 해드릴게요. 어떤 용도예요? 요거?
어떤 거요? 아, 요건 태식 로봇이에요.
요거요. 태식.
네, 그래서 이제 지금 보면 앞에가 가려 있고요.
여기 뒤에 가면, 여기, 그러면 지가 가서, 그 테이블에 가서,
방식은 똑같아요. 이제 저희가 디바이스가 있는데 요거를 부르면 얘가 와서 이제 여기다가 이제 바케스 같은 게 있으면 거기다가 이제 접시들을 넣고 출발시키면 주방으로 가는 거죠.
네. 와서, 접시 갖고, 그렇구나. 그럼 요거 렌탈인가요?
네.
아니면 구매를 해야 되나요?
저희는 지금 이제 판매를 하고 있고요.
판매를 하고 있고, 한 대 대략 가격이 어느 정도?
판매는 할부가 가능합니다. 롯데렌탈 껴가지고. 지금 현재 저 기본 모델, 요 기본 모델 같은 경우에는 대략 한 2천만 원 정도 하고요.
네. 2천만 원.
네, 저렇게 해서 저희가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네.
요것도 2천만 원이요?
네네, 2천만 원 정도. 저희가 부가세 별도로 해서 한 2천만 원 조금 넘습니다.
근데 이게 렌탈로 하면 더 좀 부담이 없었지 않을까요?
렌탈로 하면 이제 아무래도 금리가 좀 붙겠죠. 렌탈사를 끼니까.
금리가, 그렇지.
네, 그렇게 되면은 한 월에, 그러니까 한 선급금이 한 200만 원 정도 되고요.
네.
월에 한 59만 8천 원 정도.
그런 식으로.
네, 한 59만 원 정도라 보시면 돼요.
요거 관련된 정보를 찾으려면 어떻게 검색을 하면 되나요?
저희 홈페이지에다가, 네, 저희 VD 컴퍼니나, 네, 거기 치시면 됩니다.
네. VD 컴퍼니. 네. 네.
그래서 이렇게 생긴 로봇들은 다 저희가 국내에 저희가 총판을 하고 있다 보시면 돼요.
여기 이제 여기 있죠?
네.
그런 식으로. 여기.
VD 컴퍼니네요. 그죠?
네네, 맞습니다.
네, 예, 고맙습니다.
네.